어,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어, 이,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매일 성경 순서에 따라서 사도행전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스데반의 복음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은 스데반의 설교문입니다. 전체 오십이 구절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스라엘 역사를 연대기 순으로 나열하여 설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첫 번째 이 단락은 족장시대 이야기인데요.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스데반의 설교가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이 가장 긴 설교문이라는 것인데요. 이렇게 긴 설교가 이 모든 성경에 기록된 것이 주는 이 역사적 의미도 크겠지만 이 교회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설교입니다. 지금까지는 히브리인이 히브리인에게 이렇게 말씀을 선포했다면 이 설교는 처음으로 이 헬라인이 히브리인에게 전한 복음이었습니다. 당시 성전과 율법 중심으로 이 경계를 치고 있었던 이 유대교를 넘어서 기독교 복음이 이 이방 지역으로 퍼져나가게 만든 가장 결정적인 사건, 이 기폭제가 되었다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배경은 이 살펴보면은 이 일 세기 초대교회 당시 이 믿는 자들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었고요. 하나님의 생명 구원의 이 역사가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교회는 더 많은 일꾼이 필요했고요. 말씀 사역에 힘쓰고 있던 이 사도들은 무엇보다 이 구제 사역을 위해서 신실한 일꾼, 이 일곱 명을 선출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성경 기자는 이 일곱 일꾼 중에 한 명인 이 스데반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했던 이 스데반은 회당에서 이 전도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당시 유대교도들에게 거센 저항과 반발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스데반은 고소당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사람을 매수하여서 이 거짓 증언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스데반은 이 신선 모독이라는 제목으로 공회에 잡혀가게 되는데요. 이 스데반의 설교는 이러한 긴박한 상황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 대제사장이 스데반에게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냐? 그는 당시 최고의 법정 기관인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 있습니다. 이곳에 모여든 모든 사람은 이 스데반의 얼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법정의 의장이었던 대제사장 가야바는 너가 성전과 율법을 모독했다는 말이 사실이냐? 신성 모독한 것이 사실이냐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이, 지금 이 스데반이 처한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스데반이 지금 가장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이 정부 관리들 앞에 서 있습니다. 이들은 스데반에게 이 사형을 집행할 권한만 가졌을 뿐 아니라 이 얼마나 고통스럽게 죽어야 할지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어, 스데반은 지금 말 한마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긴박한 순간에 놓여 있는 것이죠. 이런 엄청난 중압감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신변 보호를 위해서 이 시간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변호를 위해 설교하지 않았고 이 천금 같은 순간을요, 그, 어, 그는 복음을 전하는 데 쓰기로 작정합니다. 어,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모여있는 또 모든 청중들이 꼭 들어야 하는 어, 할, 말을 하기 위해서 이 스데반은 설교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그는 가장 먼저 설교의 이 첫 머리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끌고 들어갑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의 뿌리이자 정체성이 되는 인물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택함받은 백성이 된 것은 아브라함과 같은 훌륭한 조상이, 훌륭한 믿음의 조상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 선민 사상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스데반은 유대인들의 관점과는 다른 시각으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는 친절하지만, 친절하지만 날카롭게 이 구약 성경을 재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이 절에서 이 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어, 가장 먼저 이 스데반은 하나님이 처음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이때를 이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 메소보다미아 지역은 구약의 지명으로 말하면 갈대아 우르라는 지역인데요. 예, 여러분, 이 스데반이 강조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일까요? 아브라함도 사실은 이방 땅에서 출생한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들이 좀 더 특별하고 좀 더 우월하기에 선택되었다라는 이 선민의식을 깨트리는 말이었습니다. 너희가 특별한 것이란다. 이, 이, 너희가 특별한 것이 결코 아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싶었던 것이죠. 이 스데반의 이 메시지를 좀 더 쉽게 해설하면 이렇습니다. 어, 여러분 부형들이여, 아브라함이 그렇게 대단한 집안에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우상을 섬기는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가 아주 특별한 자격이 있어서도 아니고 다른 사람보다 우월한 능력을 가진 존재였기 때문에 선택받은 것도 아닙니다. 당신들이 생각하는 신앙의 영웅들이 선택받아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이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스데반은 이 인간의 행위가 이 인간의 행위에 우리의 구원이 달리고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고 선택받은 존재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메시지입니다. 영광스러운 하나님께서는 비천한 존재인 우리에게 먼저 찾아와 주셨습니다. 전적으로 수동적이었던 우리에게 하나님은 철저히 능동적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서 만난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하던 우리에게 하나님이 찾아와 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자격이 있어서 이 자리에 모인 것이 결코 아닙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음을 기억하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우리가 이, 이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살펴봐, 살펴봐야 할 말씀이 팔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주셨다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리라. 예, 여기서 스데반은 창세기 십칠 장에 기록된 말씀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곧바로 성취되지 않자 불안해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 불안해하는 아브라함에게 언약의 징표를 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할례는 유대인이, 유대인들이 갖는 언약의 징표입니다. 그들의 자랑이고 그들의 긍지와 그들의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할례마저도 우리만 특별하다, 우리만 우월하다는 이 선민의식으로 뿌리내리고 있었던 것이죠. 어, 특별함과 이 우월함은 결국 사람을 구분짓는 일로 차별과 혐오로 이렇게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받지 않는 자들을 부정한 사람으로 여겼을 뿐만 아니라 심각하게는 개나 돼지처럼 취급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렇다면 여러분, 할례가 주는 본질적 의미가 무엇입니까? 할례는 우리가 육신에 대해서 완전히 죽은 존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조건이나 어떤 능력이나 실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우리가 사는 근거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실 유대인들이 빠졌던 이 선민의식과 우월주의는 유대인들에게만 발생하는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중에 쉽게 빠질 수 있는 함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신 것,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특별해 보이는 것은 정말 큰 복입니다. 그러나 그 특별함이 나만을 위한 것이 되었을 때는 위험합니다. 나를 위한 것이 목적이 될 때 유대인들처럼 우월감에 젖어 사람을 구분짓거나 급을 나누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나를 통하여 하실 하나님의 복이 나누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할 때 유대인들처럼 사람을 대할 때 차별하거나 혐오하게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또한 특권 의식에 사로잡힌 이 유대인과 별반 다름없는 삶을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직분을 맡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마음이 있지는 않은지 더욱 주의하여서 살피는 이 기도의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어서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 좀 더 시선을 넓혀서 이 족장의 시대, 이 요셉의 이야기까지 살펴보면 이 스데반이 하고자 했던 굵직한 메시지가 무엇인지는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이 연약한 이 아브라함의 인생 속에서 불확실하게 보였던 이 하나님의 약속은 이 삼 대, 사 대라는 지난, 이 지난한 시간을 지나고 보니까 이 작고 연약, 연약한 인간의 역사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셨던 하나님께서 드러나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무엇보다 이 스데반의, 이 스데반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을 설교하며 주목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이 원대한 계획이 이 질투와 이 흉년과 그리고 이런 환난과 이 고난을 통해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주목하여 보고 있습니다. 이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어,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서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어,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역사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어, 요셉의 형제들은 이 요셉을 시기 질투하여 애굽에 팔아버렸죠. 그런데 돌이켜보면 이 질투는 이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는데 결정적인 이 열쇠가 되었습니다. 어, 또한 이 애굽과 가나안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도 돌이켜보니 이 가뭄과 이 흉년이 없었다면 야곱 일가는 결코 애굽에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놀랍게도 흉년은 야곱 일가를 애굽으로 이주시키는 또 하나의 결정적인 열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이 신실하신 계획은 질투와 흉년과 그리고 이 환난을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이 이와 같은 어, 계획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이 좋은 일도 이 나쁜 일도 유익도 이 손해도 이 모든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어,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어, 나중에 형들이 찾아와서 얼굴을 들지 못하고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요셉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혹시 자막이 있을까요? 예, 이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아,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 우리는 이 때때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이 교회 사역을 하다가 어, 이해할 수 없는 문제와 고난에 부딪힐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뜻을 전부 이해하거나 헤아릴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손해보는 일, 어, 상처받는 일을 통해서까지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는 인생이 되도록 어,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 그분의 이 신실하심과 이 주도하심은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어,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이 스데반은 이 성령 충만하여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이 스데반 설교에 나타난 선명한 메시지, 메시지는 첫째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찾아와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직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선물을 유대인처럼 잘못 이해하여서 나만 특별하고 우리만 우월하다 생각하여 이 사람을 구분짓고 편가르고 차별대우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두 번째로 이 그 영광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 원대한 계획을 우리를 통하여서 신실하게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어, 선택할 만한 특별한 자격이나 근거가 없는 인생, 우상숭배로 점철된 인생인 아브라함에게 적극적으로 개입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원대한 계획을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신실하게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인간이 좁은 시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방식일 때가 많았습니다. 때로는 시기와 질투의 현장으로, 환난과 고난의 현장으로 떠밀려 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인, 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백을 이 요셉의 고백처럼 바꾸어 가실 것입니다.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먼저 찾아와 주셔서 이 구원의 복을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세상 전체에 복을 베푸시기 위해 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우리를 참여하게 하셔서 온 세상이 복음으로 충만케 되는 그 복을 함께 누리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유대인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하신 일에 취해 살아가지 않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하여 우리 공동체와 삼일교회를 통하여 어떻게 이웃과 세상에 주의 사랑이 확장되게 하실지를 우리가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간구하고 소원하는 기도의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